어제 임영웅 씨가 우리가 잘 아는 땡땡 샴푸 모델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팬분들이 많이 축하를 해주었는데요. 기사 내용과 팬분들의 반응, 댓글 사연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뉴종편TV가 임영웅 씨 새로운 광고 모델 발탁되었을 때 기사들은 꾸준히 보고 있는 편인데요. 이번에 샴푸 광고 팬들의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게시판에 올라온 댓글 중 싱가포르 팬분이 땡땡 샴푸에 대해서 기대감을 표하면서 올린 댓글도 있고요. 실생활에 많이 사용하는 샴푸 모델에 대해서 높은 관심을 표시한 팬분도 계셨습니다. 그리고 샴푸 광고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 T사 샴푸로 바꾸어야겠다. 임풍성님께 딱이죠. 원래 임영웅 씨 별명 중에 임풍성이란 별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몇 년째 쓰고 있어요. 머리카락 안 빠지고 너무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샴푸 모델 돼서 너무 좋아요. 효과 유무는 향후 입소문을 통해서 더 확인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다른 분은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풍성한 머리 더욱 빛나고 승승장구하시길. 그러고 보니 사진을 보니까 임영웅 씨 머리가 풍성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 팬분이 샴푸 여기도 있다고 싱가포르 쇼핑몰 사진을 캡처해 올렸고요. 싱가포르에서도 T사 샴푸를 구입할 수 있다고 댓글을 다셨고요. 임영웅 씨 광고가 나오기를 기대한다고 하셨습니다. 재미난 댓글 내용들 후반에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요. 기사 내용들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땡땡 샴푸 모델로 임영웅 발탁, 이뉴스투데이 기사 제목입니다. 땡땡 샴푸를 선보이는 땡땡 트릴리온이 땡땡 샴푸의 새로운 모델로 가수 임영웅을 발탁했다고 밝혔다. 브랜드는 모든 연령층에게 사랑받는 반듯하고 정직한 이미지의 임영웅과 땡땡 샴푸의 브랜드가 적합하다고 생각해 모델로 발탁하게 됐다. 그동안 땡땡 샴푸 전속 모델로는 손흥민, 지드래곤 등 세계적 스타들을 발탁해왔으며 이번에는 임영웅을 전속 모델로 선정하며 한층 더 다양한 연령층 고객과의 접점 확대를 기대하고 있다.
땡땡 트릴리온 대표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고집하는 땡땡 샴푸와 정직한 이미지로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임영웅이 함께하며 시너지 효과를 낼 것이라며 앞으로 새로운 모델과 함께 브랜드의 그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으로 소비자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라고 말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다른 그 기사는요, 여성조선 기사는 이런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임영웅, 지드래곤 이어 땡땡 샴푸 새 모델 꿰찼다. 가수 임영웅이 손흥민, 지드래곤 등 글로벌 스타들에 이어 땡땡 샴푸 새 모델을 꿰차며 대세임을 입증했다. 7월 5일 땡땡 트릴리온에 따르면 임영웅은 최근 땡땡 샴푸 모델로 발탁됐다. 땡땡 트릴리온은 모든 연령층에게 사랑받는 반듯하고 정직한 이미지의 임영웅과 땡땡 샴푸의 브랜드가 적합하다고 생각해 모델로 발탁하게 됐다며 광고계 블루칩으로 자리 잡은 임영웅과 함께하게 돼 기대가 크다라고 밝혔다. 임영웅은 땡땡 샴푸 새 모델로 브랜드 파워를 끌어올릴 예정이다. 이렇게 소개를 했고요. 임영웅 씨 샴푸 모델 관련해서 게시판 댓글들을 조금 보았습니다. 은밀한 글들이 아니니까요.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 팬분은 남편이 T사 샴푸를 쓰고 있었는데 T사 샴푸를 다른 샴푸로 바꿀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임영웅 씨가 T사의 샴푸 모델로 발탁되어 남편 샴푸를 못 바꾸게 해야 할 것 같다. 여러분, 그 남이 편 어떻게 꼬셔야 샴푸를 못 바꾸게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애교 섞인 댓글 있으셨고요. 요즘 남편을 재미삼아 남이 편으로 부르시는 분들이 제법 있으신 것 같은데요. 제 아내도 저를 바깥에서는 남이 편으로 부르는 것 아닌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샴푸 광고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 T사 샴푸로 바꾸어야겠다. 임풍성님께 딱이죠. 원래 임영웅 씨 별명 중에 임풍성이란 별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몇 년째 쓰고 있어요. 머리카락 안 빠지고 너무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샴푸 모델 돼서 너무 좋아요. 효과 유무는 향후 입소문을 통해서 더 확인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다른 분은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최고의 광고가 될 것입니다. 소비성 제품이라 더 좋네요. 이 댓글에 의미가 있는 게 임영웅 씨 그 광고가 좋아서 제품을 구입하려 해도 너무 고가의 제품이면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샴푸 이런 제품은 대부분의 가정에서 쓰는 제품이니까요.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풍성한 머리 더욱 빛나고 승승장구하시길. 그러고 보니 사진을 보니까 임영웅 씨 머리가 풍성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 팬분이 샴푸 여기도 있다고 싱가포르 쇼핑몰 사진을 캡처해 올렸고요. 싱가포르에서도 T사 샴푸를 구입할 수 있다고 댓글을 다셨고요. 임영웅 씨 광고가 나오기를 기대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싱가포르 분, 대전 콘서트 보러 오셨던 분, 그래서 찐팬이란 영상에 소개되었던 분, 그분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분 닉네임은 땡땡땡콘이라는 분입니다. 뉴종편TV도 이 제품 사용한 적이 있고요. 임영웅 씨 이전에도 주로 유명 연예인분들이 광고로 출연을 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제법 많이 쓰고 있는 브랜드라 생각이 듭니다. 당장 바꾸겠다 이런 팬분들이 댓글로 많이 보였습니다. 임영웅 씨 팬분들이 제품에 대한 호응이 생각보다 아주 많습니다. 임영웅 씨 팬분들이 댓글로 보아서 광고가 나오기도 전에 미리 매출이 조금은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뉴종편TV가 임영웅 씨 샴푸 모델로 발탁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주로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